이게 풀악셀이에요. <laughs> 소리는 뭐 스포츠카야.
그 오페라 분이 딱 성량을 딱 높게 딱 냈을 때 그런 소리가 아니라 그 한 세 살짜리 애기가 옹졸하게 그냥 몸만 써가지고 동요 부르는.
음. 와, 뭐, 아, 깊은 산속 엉덩이 보나요.
<laughs>
<laughs> 돌아가고 있는 거야? 보통 말을 하고 찍지 않니?
안녕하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선생님 반갑습니다.
예. 아, 이거 드디어 나와보네. 아, 유튜브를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.
아, 진짜. 아, 저 너무 영광이에요.
어, 한 세 달 전까지만.
아, 근데 저는 저는 원래 본인 유튜브 안 봤어요.
<laughs> 예. 아, 제, 제 거 안 봐요?
네.
아, 저는 님 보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.
이거 진짜 선생님 차 맞아요?
제 이제 옛날 차, 옥탑방 시절에 몰던 그 나의 첫 차.
어, 본인 규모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검소하신 차를 타고 계시네요.
아, 지금 안 타고 있어요. 저거 안 탄 지, 안 탄 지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, 이제?
네. 아, 진짜요?
아, 지금 동생한테 줬어요. 아, 이런 형이 어딨어, 근데.
오늘 도킹할 차는요, 아반떼 노멀입니다.
아반떼 그냥 N이랑 S포츠랑 아주 그냥 쪽쪽 빨아드시던데, 그냥. 어.
아니 근데 보통 아반떼를 뽑으시면은 이 은색깔로 안 뽑거든요? 살짝 그 아재 스타일? 원래 좀
아, 이 색 얼마나 예쁜데. 이게 아재 색깔은 좀 다르지.
어...
요거는 이제 이거랑 그 초록색 있잖아요. 깜장 초록.
잠시만. 아니 그 트렌드에 굉장히 뒤처진 색만, 자기 유튜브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엠지 트렌드에 뒤처진 색만 고르시네요?
그럼 뭐가 엠지한데요? 파란색 사야 돼, 그러면? 뭐 라바 오렌지 막 이런 거 사야 되나?
파란색은 좀 살짝 정치적으로 일 번을 지지할 것 같아서 좀 애매할 것 같아요. 장난이고요.
응.
보통 근데 아반떼 하면은 흰색으로 많이 뽑긴 해요.
흰색으로. 아, 내가 그 흰색 차를 별로 안 좋아해. 너무 너무 흔해 빠졌어.
아, 좀 그린카 같은. 아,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저 아까 농담으로 그랬지만 저도 이런 좀 사이버틱한 은색 계열 되게 좋아해요.
음.
근데 휠이 조금 하자네요. 예.
이게 차를 안 모는 사람들은 그걸 몰라. 차에는 휠이 중요하다는 걸.
예.
근데 이제 차 모는 사람들 휠을 제일 먼저 보거든.
본인 살짝 그 토크 방송 했었을 때 살짝 여자들이 남자 손톱 많이 본다는 그런 얘기?
응.
그런 느낌 아니에요, 살짝?
아,
여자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시잖아요, 거의 다.
아, 몰라요, 몰라요. 다 인터넷 주워들은 거 하는 거지. 아, 사실 우리 그 닥터준 선생님도 제가 알기로는 그 사생활이 상당히 문란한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진짜요? 예. 예. 헉!
<laughs>
여기서 씨발 다 까, 그냥? 폭로전 해봐?
아까?
다 까? 형! 누가 잃을 게 더 많아?
잃을 건 내가 더 있는 거야. <laughs>
선생님 좀 세게 달리시나봐요? 그 여기저기 좀 나방 시체가 있는 걸로 봐서는.
아, 제가 곤충을 좋아해가지고 박제해 놓은 거예요.
예? 아, 발체.
이십일 세기 팝으로. 친 게 아니고 이 친구 방입니다.
예.
이제 여름 됐으니까 이제 여기에 사마귀 같은 거 콜렉션 이렇게 모아놓는 거죠.
콜렉션. 아, 그럼 여기 이제 그릴 한짝 한짝이 이제 방.
에, 그죠. 여기 이제 그 물장군 넣어놨는데 도망쳤더라고.
그러면은 뭐 휀다에는 새똥을 박제시켜 놓나요?
<laughs> 아, 이거요?
네.
아, 개새끼들이. <laughs>
네.
동생한테 줬고 동생이 몰고 댕겨요. 어, 그래서 지금 관리 상태가 개판이잖아요.
아, 그리고 이거 보니까 잠깐 들었는데 사고차라고. 네.
아, 보이시죠? 어, 이거 뭐야 이거?
네.
<laughs> 어, 이상하다. 이거 내가 모르는 건데 이거?
여기 좀 문인가 뭐 교환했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?
아, 맞아요. 이게 제가요.
누가 그랬어요? 선생님, 그럼 본인도 한몫 하셨네. 왜 동생 탓만 하세요?
꼬우면 지 돈 주고 사던가.
예, 그리고 이제 저 라이트가 이게 좀 제가 보기에는 완전 깡통 트림이다 보니까
음. 아, 완전 깡통은 아니에요.
아, 자존심 건드렸네요 지금?
아, 이게 약간 약간 그래도 욕심, 실내에 욕심 옵션은 넣었어.
아, 욕심.
어, 여기 좀 아시죠? 어.
아, 저 화이트 시트. 근데 이거 원래 화이트였다가 이게 좀 살짝 그레이로 변질된 것 같은데 여기 누가 앉아가지고 방구를 졸라 꼈나봐요.
어, 그러니까 저는 아니에요.
어, 그러면 조수석에 있으니까 뭐 선생님의 숨겨진 여자친구?
제가 안 본 지 이 년이 넘었기 때문에 예, 우리 동생의 사생활이지 않을까.
아.
<laughs> 여러 명일 수도 있고 난 몰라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본인 동생인데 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요?
아, 알바노.
트렁크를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. 잠깐만. 이게 내 사생활을 위해서가 아니고 카메라 좀 치워봐.
응. 응.
잠깐만. 내려봐 빨리. 뭐 이상한 거 들어있으면 어떡해. 아, 괜찮네, 괜찮네.
아.
음.
아, 여기 보통 이제 막 삽이나 칼이나 도끼 막 이런 거 있으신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.
네. 왜요?
양동이도 있더라고요, 어떠신 분들은. 네, 양동이에다가 이제 그 왁스도 있고 계획적으로 살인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
양동이를. 아. 음. 아, 이런 드립 유튜브에서 괜찮은 거예요? 아, 차 좋으니까 좀 매운맛으로 가는구나.
이건 뭐예요?
아, 이게 이게 보시면은 롱보드거든요?
이거 사포 아니에요? 아, 롱보드! <laughs> 아, 아니면은 선생님 오늘 어차피 아반떼 리뷰 많이 했으니까 그냥 이걸로 하실래요?
네. 근데 제가
네. 뭐, 어, 어, 어.
못 타요.
뭐야 이건? 이건 뭐야?
아, 이거 꿀템입니다.
꿀템이라고요?
이거 진짜 꿀템이에요.
아, 타이어 공기압?
어.
아, 근데 잠깐 이거 상표 좀 가려줘. 이거 나중에 꿀템이라 하니까 광고 들어오면 그때 <laughs> 그 여기 업체분 연락 좀 주세요. 네, 지금은 홍보 안 해드릴. 이 차 주유구를 봐야 돼요. 애가 살짝 발칙해요. 버튼이 어? 어디 있지? 어, 이 자식 아래 은밀하게 숨겨져 있어요. 은색이 구멍인 애는 좀 처음 보네요, 살짝.
아.
보통 이제 검정색, 하얀색 이랬는데 이 친구 되게
<laughs> 아, 그렇게 울지 마.
옵션이 있거든요.
음.
일 번은 이거고요, 이 번은 이거예요.
아.
그리고 삼 번은 이거예요.
아, 어, 아, 삼 번이 되게 위험한데? <laughs> 사 번으로 갈까요?
사 번이요? 사 번 뭔데요?
<laughs> 이거 맞아, 이거?
사 번까지 있다 했잖아요. 오 번도 있거든요.
음. 한번 해보세요. 아! 여기 공터예요, 여기. 바지를 내리면 어떡해.
공터요?
음.
그 새벽에 그린카 들고 공터에서 하시는 분들 좀 <laughs> 있던. 제가 뒷자리를 많이 타봤지만 많이 낑기는 스타일이에요. 백팔십육에다가 다리가 좀 길어가지고.
죽어버렸으면 좋겠다. 아, 예. <laughs>
어, 나쁘진 않은데? 전세대 아반떼보단 좀 넓은 것 같은데, 근데 다리에 뭐가 걸려가지고 봤는데 이것도 혹시 이 년 전 건가요?
음. 아, 이거는 고속도로 달리다 보면은 차가 막히는 경우가 있잖아요. 특히 명절 같을 때.
아, 그때 마시는 거예요?
아, 이거 싸야죠 그때. <laughs>
아, 뭐가 있어! 어, 이거 굿즈로 팔아도 되겠어요?
아, 이거 굿즈로. 어.
네, 이거 어깨 포상 아닌가요?
그 가지실래요?
저 왜 가져?
<laughs>
알바노. 어, 이 그 살짝 그 직물 가죽의 이 재질, 그 살짝 그 깽통차의 느낌.
아, 근데 이거 손놀림 되게 불쾌한데요?
어. 어, 그리고 지금 살짝 라텍스 장갑 안에 땀이 차가지고 뭔가 조금 더 뭔가 조금 더 그 감정이 살짝 그 고조되는?
와, 진짜 개, 개 싫다 진짜. 아우.
되게 뭔가 좀 살짝 그 사회 초년생들의 그 순결을 뺏어가는 듯한 그런 자동차를 만지는 느낌.
아, 근데 솔직히 직물이 좀 싸 보여.
네. 네. 싼 트림의 차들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왜냐하면 여기까지 다 플라스틱이면 오히려 더 없어 보이거든요.
근데 되게 불편해 보이는데 지금 이거 쭈그려 앉아가지고.
아니 근데 형이 타면 안 불편.
아, 새끼가 이제 아까부터. <laughs> 저야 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뜯고 자죠.
어.
저는 뭐 이제 방지 타고 밟아도.
어, 선생님, 그러니까 뭔가 움직임이 좀 이상해요. 살짝 차가 분가분가. 선생님 굉장히 빨리 끝나셨네요.
네?
토끼시구나.
이거 보이세요?
아, 그것도 살짝 좀 사용감이 있는.
하늘보리게요 아니게요? <laughs> 아, 이거 지금 동생한테 차를 맡겨놨더니 에어컨에서 걸레 빤내가 나요.
네.
맡아보세요 한번 진짜.
네.
필터를 한 번도 안 갈았을 거예요. 음.
아, 아, 그러면은 충전 줄입시다.
<laughs>
그나마 어, 이런 귀여운 방향제들.
아, 이거 약간 아반떼 감성 아니에요? 약간 신도시 아재 감성.
아, 근데 요즘 이런 불독 방향제 이거 그 양카에 다 껴가지고 이미지가 살짝 좀 떡락했어.
아, 저는 그래서 안 껴요. 집에 있는 거 선물 받은 거 동생 준 거거든.
아, 양아치 같은 건 니나 껴라.
그지? 동생은 좋아하더라고. 너무 좋아갖고 우리 아버지도 하나 드렸거든요. <laughs> 우리 아빠 차 이거 달려있어. 우리 아빠 목사님인데.
이건 뭐 다 녹았는데요?
아, 이거 몰티저스인데 하나 드실래요?
그리고
저는 안 폈습니다. 네. <laughs> 사실 저도 지금 리뷰를 하는 느낌이라, 예, 내 차, 내가 안 본지 오래돼갖고.
예. 예.
이거 한번 열어볼까요?
예, 궁금하네요.
와, <laughs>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, 이 가그린?
오, 잠시만. 아, 잠깐만. 아니, 가그린인데 원래 이게 색깔이 이래요? 거의 가그린에 녹조 낀 느낌 아니에요, 이거?
가그린이게 아니게. <laughs>
그러네. 가그린이 아닐 수도 있네. 어린이용이네요.
아, 어린이용이라고?
동생분이 어린이인가 봐요.
아하, 이 정도면 어린이 맞지?
<laughs>
<laughs>
원래는 제가 시승을 하는데 주둥이 구독자 여러분들 그 팬 닉이 뭐죠?
궁둥이.
궁둥이?
음.
어, 그럼 살짝 네, 그럼 팬분들 때릴 때 궁둥이 찰싹찰싹 일어나요?
참 그런 거 좋아하시잖아요, 진짜. 예. 아, 거기까지 상상 안 해봤는데. <laughs> 음, 음,
<laughs> 궁둥이 여러분들이 주둥이 형 운전하는 걸 못 봤잖아요. 주둥이 형이 운전하면서 얘기를 하는 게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아주 그냥 여러 장면을 담으려고.
아, 제가 오늘 살짝 대형모기 컨셉이거든요.
아, 아, 많이 안 빨릴 거예요. 저 요즘 많이 죽어가지고.
아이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단물까지.
열심히 빨 거야. 알았어. <laughs> 부담스러워. 카메라 들이밀지 마. 이렇게 촬영한 사람 처음 봐.
아, 그래요? 그래가지고 살짝 B급이죠.
<laughs> 음.
저 대사 좀 이어가게 해주세요.
네.
제가 단물까지 쪽쪽 빨아먹어 버릴 거예요. 저희 근데 주행을 갈 건데 좀 궁금한 게 생겼어요.
네. 또 뭐야?
저거 뭐예요? 저렇게 저렇게 틀어져 있는 거?
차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, 이 새끼 이거.
아니, 이거 내장재가 뭐 다 보이는데요?
<laughs> 아니, 그 식당 가면은 이제 오픈 주방 <laughs> 그런 느낌으로 현대의 자신감이지.
아, 오픈 주방. 현대 자신감 골밀도가 이렇게 좋다.
예. 와, 좋다. 아, 이거 수율이 좋네.
어, 수율이 좋네 이지랄.
제, 제철인데? <laughs>
지금 키로수가 얼마죠?
키로수가
삼만? 아, 십삼만으로 봐야겠네, 이 정도면.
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.
네, 택시라고 봐야죠 거의.
근데 이러면 안 팔리는 거 아니야, 나중에 팔 때?
그래서 저희가 번호판 가리고.
아, 좋아요. 감사해요.
원래 하시던 대로 하세요. 그 기어봉에 뭐 손 올리시고.
아, 나 할 얘기 있어.
예.
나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유튜브에 쇼츠에 그걸 올렸거든요. 약간 이제 썸 탈 때 옆에 여자가 타 있으면은 이거 이제 손잡고 싶다는 신호다 라는 영상을 올렸는데, 나는 운전을 할 때 이러고 운전을 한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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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
허벅지에 손 올려놓고 운전을 한다. 이렇게 영상을 올렸거든요. 욕을 엄청 먹었어요.
어. 아, 그쵸. 아, 그쵸. 아, 그초라고 하면 안 되는구나.
어, 씨발놈이.
<laughs> 아니.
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근데 사람마다 다르거든요? 아, 어떤 사람은 이렇게 허벅지 손 올릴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뭐 여기 기어봉에 올릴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뭐 또 다른 나의 기어봉에 올릴 수도 있고.
음. 음. 어, 저는 여기 허벅지에 올려놓고 합니다. 그러니까 댓글에 저 새끼 난쟁이 똥자루 호비 새끼라서.
네.
<laughs> 전 이게 편해서 올려놓는 거예요.
그러니까.
물론 난쟁이 똥자루 아닙니다. 예, 저 그 정도로 작진 않아요. 예.
맞아요. 주둥이 형 생각보다 커요.
저 새끼가 제가 오늘 진짜 뒤지려고. <laughs> 제가 요즘 장이 좀 안 좋아갖고 운전하 방구를 좀 자주 껴요.
아, 시트 이게 때가 타는 그, 그게 그거였군요.
낀 거라고 생각. <laughs> 누구 건지 몰라.
만인의 가스였네요.
아, 그죠, 그죠.
엘피지 차 되겠네요.
부식된 거야, 엘피지 차.
<laughs> 그래도 차리뷰니까 이 차만의 장점.
음. 경차는 조금 타고 다니기 무섭고 중형까지 올라가기 좀 그렇고, 딱 그 준중형에서 솔직히 얘기해서 케이 쓰리는 아닌 것 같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.
그렇죠. 아, 좀 너무 과학차 같아.
아, 약간 그런 이미지가 없잖아 있다 보니까 지랄 맞게 운전하는 거 아니면은 N으로 가셔야 되고.
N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.
어. 왜?
아반떼 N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
그 백만 유튜버 셀럽으로서 한번 의견을 한번.
근데 아반떼 N은 약간 지금 그런 포지션 아닌가요?
네.
좀 건드려도 되는 포지션인 거죠? <laughs> 저는 아반떼 N 사시는 모든 분들을 존중을 하거든요.
네.
존중을 하는데 뽀금이는 좀 약간 실수를 하지 않았나.
네.
<laughs> 그래, 너가 말렸다고 다른 차 사는 거 다 말리고 무조건 N으로 가기 때문에 네가 N 리뷰하고 빨아먹으려고 그런 거라니까? 어. 너 낚인 거야 구미야. 너. 너 내가
그돈시 그랜저라는 말이 왜 나왔냐면은 아반떼 N을 풀옵션을 했을 때 그전 세대에 있었던 그랜저를 중간 옵션을 살 수 있었어요.
음. 그 아반떼 N이 디자인 그대로 내고 이름만 바꿔줬어 그랬어.
네. 네. 맞아요.
어, 뭐 아, 아방가르드 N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.
살짝 <laughs> 아방가르드.
<laughs> 뭐 아반떼를 안 하면 아반떼인지 몰라.
아니 왜 하필 아방가르드래요?
어, <laughs> 아스, 하여튼 그런 이름으로 아스가르드 괜찮네.
아스가르드도 아니고. <laughs> 아스가르드가 왜 괜찮아?
어, 아스가르드.
<laughs> 웬만한 그 자동차 제조사들이 다 트렌드로 밀고 있는 이어지는 그 계기판.
음. 옵션 안 넣은 거 봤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존내 구려.
예. 예.
응.
그쵸. 저는 이제 말을 아끼겠습니다. 현대에 나중에 들어올 협찬을 위해서.
아, 나는 뭐 현대 들어올 일 없기 때문에. 응. 알바는. <laughs> 아, 뭐 들어올 수 있으니까. 아니, 현대차 좋아합니다. 국산차는 현대차지. 예. 유막 제거 처음 한 게 한 이 년 반 만에 오랜만에 탔는데 빗길이었어요.
예.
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. 그 알아? 안경 집 안경 쓰니 안경 알이 알이 없네요. 예. <laughs> 짐은 막 이렇게 묻혀놓으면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.
아니 근데 잠깐 방금 왜 알이 없다고 했는데 왜 기분이 나쁘지?
어, 아니 뭐 다른 알은 있으시잖아요. 예. 아, 있네요. 예.
아니. 헉, 헉, 헉. 라텍스 장갑 하나 더 있나?
<laughs> 왜, 왜 그러는데 그거를?
유막 제거에서 안경 알 얘기하다가 왜 불알 얘기로 <laughs> 넘어간 거죠?
너가 그래, 아, 네 채널 항상 그렇지 않아? 어. 차 얘기하는 척 알맹이 없이 그냥 노가리만 까잖아. <laughs> 이게 풀악셀이에요. <laughs> 소리는 뭐 스포츠카야.
그 오페라 분이 딱 성량을 딱 높게 딱 냈을 때 그런 소리가 아니라 그 한 세 살짜리 애기가 옹졸하게 그냥 몸만 써가지고 동요 부르는 <laughs>
음. 와, 와. 아, 깊은 산속 엉덩이 뭐냐요? <laughs> 나는 첫 차로는 무조건 아반떼 추천을 해.
이만한 차가 없기 때문에.
아반떼에서 욕심을 더 부리죠.
예.
결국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봐. 그러니까?
이도시 이도시 하다가 이제 할인 받아서 비엠더블유가 또 할인 잘하니까 오 시리즈 또 가고 막 어 그러다가 이제 벤츠랑 또 비슷해 보니까 벤츠 E클래스 가다가 그러다가 롤스로이스까지 가다가 이게 그것 때문에 그래.
어. 근데 또 벤츠가 더 멋있어 보이지 않나? 약간 생각도 들고. <laughs>
이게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야. 주변 사람들이 옆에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야.
아, 그니까, 그니까. 내가 할 때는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싶거든?
어.
남이 살 때는 자꾸 바람을 넣고 싶어. <laughs> 존나 재밌어, 그게.
맞아. 맞아.
<laughs>
한국은 이게 남 사는 데 관심이 졸라 많아가지고 누가 모닝 산대 그러면은 야 근데 모닝은 경차는 막 고속도로에서 막 타고 다니기도 좀 그렇고 옆에 트럭 지나가면 흔들린대. 야 몇백 더 보태가지고 아반떼 사.
오.
그러다가 이제 야 아반떼 근데 좀 이런 느낌 들지 않냐? 조금 더 돈 보태가지고 좀 소나타, 케이 파이브 이런 거 사면 딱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케이 파이브까지 딱 갔어.
<laughs>
야, 근데 케이 파이브는 좀 과학차 그거 타면 너무 양아치 같아 보여. 차라리 돈 더 보태가지고 그랜저 깡통 어때 이러다가, 야 근데 그랜저 너무 아바차 느낌이야.
깡? 어, 그지 그지. 그리고 깡통 어떻게 타냐.
어, 깡? 어, 깡통 어떻게 타냐. 그 돈 조금만 더 주면 해야 이제 좀 더 젊은 느낌 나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갈만하겠다. 야 근데 삼 시리즈는 또 너무 카포 느낌이야.
어, 아니면 칠십 가자, 칠십.
어
아, 근데 칠십보다는 그래도 팔십이 좀 성숙한 느낌이. <laughs>
벤츠 E클래스, E클래스 깡통 근데 그거 못하지 않냐? 그럴 바엔 차라리 S클래스 간다.
음. <laughs>
<laughs>
근데 뭐 정작 본인은 엔카에서 중고차 존나 뒤져보고 있어. <laughs> 그거 알지? 남자들 이십 대 중반 넘어가는 남자들 자기 전에 무조건 하는 거. 엔카 자기 살 돈도 없으면서 이제 차 맨날 뒤져보고.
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그 도시 그 도시에도 돌고 돌아 결국 아반떼를 사게 돼 있습니다.
아, 어쩔 수 없어.
사회, 사회 초년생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요즘 사실 현기차 중에서 가격이 제대로 구성이 된 차가 아반떼밖에 없어요.
나머지는 다 거품이 껴있다?
다 너무 비싸졌어요. 솔직히 너무 비싸졌어요.
아, 현, 현대 관계자분들 보고 계세요?
그랜저 프로 파면 육천이에요.
현대차 요즘 거품이 많이 껴있다고. 뭐.
근데 이거는 자동차 업계들 다 말하는 거예요.
<laughs> 아, 그래?
<laughs> 진짜. 아, 너무 비싸!
아, 아 목말라. <laughs>
하늘보리게요 아니게요.
아닐걸? <laughs> 사실 리뷰가 그렇게 알맹이도 없어 근데 지금. <laughs>
근데 저희 채널은 알맹이가 없는 게 장점이에요.
아, 그지 그지.
그래서 어떤 차를 하든 개소리로 컨텐츠를 뽑을 수 있어요.
아, 그죠 그죠. 어, 사실 이제 차 리뷰는 껍데기일 뿐.
예.
음. 근데 현대가 요즘 디자인을 잘 뽑는 것 같아.
전에 한 삼 년 전까지만 했어도 그때는 좀 과도기였었던 것 같아요. 매기, 매기 소나타, 마름모 그랜저, 어, 그 다음에 탐켄치 산타페.
아, 아, 그거 딱 지나고 나서부터 입어졌어.
예, 근데 일단 뭐 아무튼 그 나중에 리뷰 끝나고 뭐 시급히 뭐 하늘보리가 아닌 것과 가그린이 아닌 것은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.
음. <laughs> 이거, 이거는 버려야 될 것 같기는 해.
이거는 진짜 이야 뭐 이거, 아니 내가 보기엔 이거 각을 한번 하고 뱉은 거 아닐까?
이빨 녹아내려. <laughs>
이거 치석이 치석이 이미 섞여져 있는 것 같은데?
각을 한번 하고 아래로 뱉은 걸 수도 있어.
저는 사실 이게 차가 아반떼라 가지고 뭔가 리뷰할 게 없었나 라고 했었는데 리뷰는 한 삼십 초 하고 노가리만 한 이십 분 깐 것 같아요.
음. 그죠?
야 여기 물티슈, 물티슈, 티슈, 물티슈, 티슈, 물티슈.
아, 여기 내가 물티슈를 겨울에 넣어놨거든?
이야 뭐 되게 많이 있었나봐요. 그래가지고 여기 들어가 있는 것도 very very 물티슈.
아, very very 물티슈.
Very very 많다. 쓸 일이 <laughs> 존나 많다.
아. <laughs>
하, 내 머린 썩었어.
너가 이런 식으로 끌고 가네, 진행을. <laughs>
아유, 저 오늘 덕분에 셀럽분 조회수도 빨고
빨리 했지 모르겠어. 차 영상이라 내 친구들이 차를 안 좋아해갖고. 음.
그러기도 하고 사실 그쪽 구독자분들 너무 순수해가지고 제 음지 채널 볼지 안 볼지 모르겠어요.
음. 음. 네.
자 여러분들, 아 이렇게 훈훈하게 끝나면 안 되는데.
야, 이 씨발놈아. <laughs>